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홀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뒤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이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놓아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놓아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도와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사도신경 우리 믿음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1서 5장 1절서부터 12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92페이지입니다. 요한 1서 5장 1절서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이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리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는 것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잘 쉬셨습니까? 예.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믿음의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번 해 오늘이 이제 마지막 우리 새벽 기도회인데, 우리 지난 1년 동안 우리 새벽 기도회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지키는 우리 믿음의 모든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우리 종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가 지켜나가는, 우리 교회가 세워져가는 이 믿음의 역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토요 새벽 기도회 우리 믿음 앞에 드려지는 이 주님께 드린 간절한 기도가 주님 앞에 드려져서 우리들의 영혼들을 위한 기도, 그리고 우리 가족들을 위한 기도, 그다음에 우리 교회를 위한 이 기도가, 또한 우리 민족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크리스찬 가정들이 해야 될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를 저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 가지는 믿음을 가르치는 일들입니다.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해야 될 중요한 첫 번째죠. 믿음을 가르치는 일이다. 두 번째는 삶의 가치관을 가르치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가정에서 아름다운 추억, 아름다운 기억을 만들어주는 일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가르치는 것, 이것은 가정의 어느 일보다도 소중한 일이고 우리 가정에서 삶의 우선순위 첫 번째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세상의 일들에 밀려서, 이 우선순위가 밀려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 하나님을 믿는 일들, 또한 신실한 믿음을 가르치는 일들이 우선순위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가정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우선순위가 첫 번째 되어줘야 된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가르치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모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의 자녀들은 그렇게 삶을 닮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에서 나오는 가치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가치관이 아니라 믿음에서 나오는 가치관입니다. 이 세상은 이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우리 온 인류가 한 2000년, 3000년 동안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지금 다 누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2000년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모든 자원들을 다 끌어다 쓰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우리의 자원과 우리의 미래까지 다 끌어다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온전한 가치관이 필요합니다. 이 믿음의 가치관이 없으면 지금 우리 시대만을 살아가게 되어지고 이 풍요로움을 그냥 누리고 살아가는 데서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모스 시대에, 아모스 선지자 시대죠. 정확히 말하면 이 시대 때 이스라엘의 가장 풍성한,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물질적인 풍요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인 풍요로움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풍요롭지만 가장 윤리적으로 영적으로 낙후돼 떨어졌던 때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때 영적인 가치관이 세워지지 않으면 이 세상에 휩쓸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정들에서 이 가치관, 믿음에서 나오는 가치관을 잘 가르쳐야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 자녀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아름다운 기억들을 잘 만들어 줘야 됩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함께 지낼 수 있는 시간이 긴 것 같지만 사실 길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집에서 부모님들의 영향 속에 있는 시간들이 사실은 짧습니다. 이 짧은 시간 안에 우리 가정에서 이 믿음의 가정의 아름다움들을, 좋은 기억들을 어떻게든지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가족이라는 것은 참으로 좋은 것이구나. 가족이라고 하는 것, 믿음에서 가족이라고 하는 것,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구나를 잘 알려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의 탕자의 비유, 돌아온 둘째 아들, 우리 이렇게 말하는 이야기에서 이 둘째 아들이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가 가진 것이 많아서가 아니라 아버지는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돌아온 겁니다. 아무리 부모가 많이 가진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부모에 대한 좋은 기억이 없었다고 한다면 그 아들은 아마 다른 곳으로 가지 않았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이렇게 믿음을 가르치고 믿음 안에서 가치관을 가르치고 믿음 안에서 아름다운 기억을 가르치는 이 중요한 세 가지가 우리 믿음의 가정의 일들인데, 우리도 한번 우리 자신도 돌아보고 우리 자신들에게 스스로 질문해야 됩니다. 혹시 가치관은 가르치고 있고 아름다운 기억은 주고 있는데 혹시 믿음이 빠진 것은 아닌가? 혹시 아름다운 믿음은 전하고 있는데 또 믿음에서 나오는 가치관을 전하고 있는데 혹시 가정의 아름다움을, 가정의 소중한 기억들을 우리 혹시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간 세상이라는 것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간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대충 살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우리 믿는 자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게 되어지고 그냥 세상의 풍조에 따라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이 살아있는 물고기는 거슬러 올라가지만 죽은 물고기는 물에 거슬리지 못하고 올라가지 못하고 떠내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일들입니다. 오늘 본문의 요한 1서에 있는 이 말씀에는 오늘 세상을 이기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세상을 이기는 것은 믿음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을 때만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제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있을 때에만 우리가 있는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시켜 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있는 것을 하나님의 땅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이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욕구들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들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세상 가지고 욕구들 그게 뭡니까? 사실은 그게 뭐 정확하게 말한다면 우리들이 잘 살기 위해서 돈을 버는 일이고, 그냥 돈을 버는 일이 아니라 더 많은 돈을 벌려고 하고, 어떻게 보면 더 명예로운 일들 하려고 그 세상에서 끝내는 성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성경에서는 이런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가 진정 우리에게 존귀한 삶이 되어지고 그게 복된 삶이 되어지고 구원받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야 되고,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사랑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영생을 얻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복된 삶입니다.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이것은 참으로 존귀한 일이고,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어진다. 우리가 죽음 이후에 우리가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부터 멸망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패배하지 않고 승리하고 끝내는 우리가 영생을 얻게 하는 일들은 하나님을 믿는 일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바로 오늘 말씀드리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되어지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에 어둠이 있고 이 세상에 죄악이 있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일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살아간 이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것이다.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 우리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이것을 머리로 우리가 아는 것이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이 세상에 오신, 어둠의 세력에 오신, 그리고 이 죄된 세상, 죽을 수밖에 없는 세상에 오셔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내 안에서 믿고 받아들이고 그 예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 예수님을 믿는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를 믿는다, 우리 아들을 믿는다는 것을, 우리 자녀들을 믿는다는 것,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가 내 아버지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 아들, 딸, 내 아들, 딸들이 이런 지식에 대한 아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믿는다는 말은 그 아버지가 하는 말, 아버지가 하라고 하는 충고, 또 아버지가 하는 삶의 길들을 믿는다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을 믿는다는 것도 이 아이가 우리 아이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아는 이것이 아니라 아들에 대한 신뢰인 거죠. 신뢰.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들이 말하는 것, 아들이 행동하는 것, 아들이 살아가려고 하는 삶의 방향에 대해서 믿는 것이죠. 때로는 실수도 하고 때로는 잘못된 길을 걸어간다고 할지라도 이 믿음 안에서 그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주는 것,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믿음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런 일들입니다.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이 복음을 예수를 믿는 것뿐만이 아니라, 복음을 믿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게 되어질 때 바로 우리들이 진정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믿음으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교우 여러분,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믿음 안에서 살아왔습니다. 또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이 주님의 자녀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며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주님 믿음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새벽에 나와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내 영혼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그리고 우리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왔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왜 그렇습니까? 믿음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은혜 주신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때문에 우리는 지난 1년 동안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우리 함께 걸은 믿음의 백성들, 우리 교우들 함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하고 2026년도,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2026년도에는 더욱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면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살아나가는, 그리고 절망 가운데 무기력 가운데 희망을 만들어내는, 그리고 갈등과 이 불협화음이 있는 곳에서 평안을 만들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해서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세상을 이겨나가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을 가지고 이겨난 이 주의 백성들로 인해서 이 세상이 진정 복된 삶이 되어지고, 그 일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복된 교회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 주셔서 그 은혜 안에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자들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은 우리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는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합시다. 우리 병원에 좀 오랫동안 계신 우리 교우들이 계시고, 또 지금 회복 중에 있는 교우들, 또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교우들이 계십니다. 또 오랫동안 항암 치료하는 우리 교우들이 계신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엊그제도 부탁드렸지만은 우리 강희승 원사님 지금 중환자실에 계신데, 여러분 중환자실에 계신 우리 강희승 원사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를 간절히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을 위해서 간절히.